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장, 마가복음 1장 12절 13절 두 절을 같이 읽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아멘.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의 얘기가 나오고 그럴 때에 성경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있는 예수와 <clears throat> 예수에 관한 이야기를 읽으면서 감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한이 광야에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듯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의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이 설교를 들을 때 때로는 감동적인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감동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복음, 그것을 설교를 들으며 참 고개를 끄덕이고 그리고 마음에 기쁨을 얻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서 세례를 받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러한 신앙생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그런 모든 교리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됩니다 하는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 모든 것들, 교훈들 잘 알고 있고 그리고 감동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면은 그 감동이 전혀 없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생존 경쟁, 이 구도에서 살아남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는 게 우리의 일상생활입니다. 거기에서는 사는 게 문제지 예수, 또 예수의 복음, 설교를 들으며 감동하고 때로는 뉘우치고 그리고 교리를 공부를 하고 교리의 틀, 성경 공부를 하면서 다 이 말 나오면은 A 나오면 B 나오고 하듯이 탁탁탁탁 잘 외우고 새겨 듣고 하고 하던 그대로 되지를 않습니다. 그것은 삶의 현장에서는 예수에 대해서 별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은 삶의 현장, 또 살아가는 내 생활 현장, 그리고 생활의 이 문제에서는 예수님은 여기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를 만나고 예수로 인해서 감동을 가지고 삶으로 인해서 망가지고 뭉개지고 흐트러지고 꺼져버리고 좌절해 있는 내 삶을 그리고 또 내 정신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를 만나야겠다. 그러면은 성경을 또 뒤적이고 또는 감동적인 설교를 들어보려고 하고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하고 또 외웠던 교리 그것을 다시 확인하면서 그래서 또 위로받고 그러면서 또 삶의 현장으로 가면은 그 감동이 있을 때에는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이 함께 있는 것처럼 느끼면서 사는데 삶의 문제에 한 번, 두 번, 세 번 또 시달리다 보면은 그 감동과 교리를 알고 있는 지식과 그 지식을 알고 있는 확신, 이게 또 싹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그럼 또 혼자가 됩니다. 이 모순을 없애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다음에 광야로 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태복음 4장 그리고 또 누가복음 4장 이렇게 보면은 그 광야에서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를 조금 더 자세하게 거기에 기록을 해놨으니까 마태복음 4장, 누가복음 4장 시간이 있을 때 또 찾아보면서 그걸 대조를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왜 광야로 가셨습니까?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메시아에 관해서 예언하고 막 그 나올 때는 그게 성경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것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고 믿으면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지만은 그냥 믿어집니다. 믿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 딱 덮고 나면은 그 다음에 믿는 것도 끝입니다.
세례 요한과 같은 설교자가 나와서 설교하고 가르치고 할 때에 세례 요한이라는 이 사람의 권위와 감동적인 설교와 그의 사생활과 삶이 권위적이고 믿을 수 있으니까 그가 하는 모든 말은 감동적으로 들립니다. 그러나 그 세례 요한의 소리가 더 이상 안 들리면은 세례 요한이 말하고 가르치던 내용도 딱 끝입니다. 교리의 틀 안에 있지만은 교리일 뿐, 그게 광야와 같은 내 삶의 현장에 가면은 교리로는 안 된다는 거죠. 교리와 상관없는 삶을 삶의 현장에서 내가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없는 것처럼 삽니다. 예수님께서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광야로 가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광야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일하시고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것을 분명히 보게 해 주시는 겁니다. 선지자의 글에서도 예수님이 예언된 대로 다 그렇게 확인되어졌고, 세례 요한이 설교하던 대로 그 감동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인 것도 다 확인이 되어졌고, 세례를 받으시며 올라올 때에 교리적으로 알고 외우고 그렇게 있던 그대로 그 실체가 예수인 것을 그 자리에서 확인됐습니다. 그렇게 배웠던 예수, 교회에서 그리 배웠던 예수, 바로 그가 광야와 같은 삶의 현장에서도 동일하게 계신 분이시다. 이걸 믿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광야로 가셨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삶이 광야와 같습니다. 광야는 곧 인생의 현장이죠. 인생의 현장. 성경도 우리 인생에서 꼭 만나게 되는 것이고, 설교자도 인생에서 만나게 되는 것이고, 교리도 인생에서 배우게 되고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인생의 일부분이듯이 광야라고 하는 이것, 우리 인생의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교회에서 있는 것, 설교에서 들리는 그 인생의 한 부분이잖아요. 거기서 있는 예수가 역시 인생의 큰 포션이지만은, 큰 부분이지만은 인생의 한 부분인 광야에는 왜 예수가 없느냐는 거예요. 왜 예수가 없는 듯이 사느냐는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광야에서 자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는 사람을 헤매게 만듭니다. 길이 없습니다. 광야는 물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살아가는데 살아남으려면 꼭 필요한 게 물이지 않습니까? 물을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는 살아남기 위해서 발부둥을 쳐야 하는 곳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광야는 폼 잡고 살 수가 없습니다. 광야는 교리 이거 외우면서 사는 곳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감동적인 설교에 취해서 감동을 가지고 산다, 그런 종교적인 자리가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광야는 살아남기 위해서 발부둥을 쳐야 되고 몸부림을 쳐야 되는 곳입니다. 광야에는 낮에는 더위, 살아남기 힘들도록 만드는 더위, 밤에는 역시 살아남기 힘들도록 만드는 추위가 있습니다. 독충들이 있죠. 정갈과 같은 독충들이 있고, 그리고 광야에는 강도들이 있습니다. 길은 못 찾겠는데 희한하게도 강도들은 출몰하여서 가진 것도 없는 나를 다 털어가 버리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냥 있어도 살까 말까 한 곳인데 거기에 강도들이 나타나서 정말 죽음을 바로 내 발 앞에 갖다 주는 그런 곳이 광야입니다. 그 때문에 광야는 인생에 있어서 대부분의 부분을 차지하는 곳이 현장이, 삶의 현장이지만은 살아라고 있는 곳이기보다는 죽을 수밖에 없는 곳으로 여겨지는 그런 인생의 현장입니다. 이게 지금 교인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예? 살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과 누가복음 4장에 보면은 거기에 다 내용이 나오죠. 사탄이 나타나가지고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고 있는 예수님에게 나타나서 그 말을 세 가지를 시험하죠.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그러죠. 예수님이 먹지 못하고 40일 동안 먹지 못하고 이래 있으니 돌을 떡이 되어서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두 번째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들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당신의 발을 받쳐서 다치지 않게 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게 절하라. 그러면은 이 세상의 절반을 네게 주겠다.
지금 사탄이 예수님에게 하는 이 선심성 시혜를 베푸는 것 같은 선심을 베푸는데 그거는 지금 뭡니까? 예수님이 처해 있는 그 상황에서는 그게 없으면 살 수 없고 마지막으로 인생이 붙들을 수 있는 그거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겠다는 것. 예? 그래서 먹고 살려준다, 먹여준다, 살려준다 하면은 광야에 있는 인생들은 다 그것이 길인 줄 알고 그리 끌려갑니다. 지금 사탄이 예수님께, 굶주린 예수님께 그걸 말합니다. 성전의 꼭대기에 세워서 뛰어내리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네 발을 붙들어. 그게 왜 그럴까요? 광야는 살아라고 있는 곳이기보다는 죽기 위하여 있는 곳처럼 여겨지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구하는 게 뭡니까? 기적과 같은 요행입니다. 어떻게든지 살아야 되겠는데 살 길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살 기회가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기대하는 것이 기적과 같은 요행입니다. 이걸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은 종교적이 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교리가 뭔지도 모르면서 저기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배우고 확인했던 그 교리를 외우면서, 그리고 세례 요한을 통해서 들었던 감동적인 설교, 그래서 그 감동을 자꾸 울고내면서, 그러면서 뭔가 기적이 만드는 조건이 될까 싶어서 그렇게 하죠. 소위 네가 보는 이 세상의 절반을 네게 주겠다. 광야에서 그렇게 몸부림을 치는데 왜 굳이 살고자 몸부림을 칠까요? 하루하루 일어날 때마다 광야 안에서는 죽을 일 쌓였구나. 이 슬픈 노래가 참 적절할 것 같은데 죽을 일 쌓였구나 하면서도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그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그 힘이 소유욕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서도 뭔가를 더 가지려고 하고, 출몰하는 강도가 있듯이, 그죠? 뭔가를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챙기려고 하고, 이게 지금 광야와 같은 이 인생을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을 누가 가까이 붙어서 다 다스리는가? 사탄. 사탄이 이렇게 다스린다는 거예요. 다스리는데 겉으로 보면 선심입니다. 먹여 살려줄 것 같이 합니다. 그리고 기적이라도 일어날 것처럼 해서 언제나 기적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심히만 하면은 많은 걸 소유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선심을 베풀면서 사탄에게 꼼짝하지 못하고 광야에서 그렇게 사탄이 선심성 어떤 이런 통치를 하는 것에 코 꿰어가지고 인간이 살도록 합니다. 이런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그리고 자기 백성이 그렇게 꿰어 사는 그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사는 여기서 사탄의 통치를 받지 않고 그 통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으로 회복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 수 있도록 구원하러 오셨다. 이걸 설교를 들으면서 알고 교리를 외우면서 다시 새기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것을 나름대로 이해하고 감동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광야에서 이게 실제로 그걸 믿으면서 사탄의 통치를 벗어나면서 자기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광야에서 길을 찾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다 제대로 살아야겠는데 다 이 사탄의 선심성 통치에 꿰어가지고 먹고 살기 위하여서 요행을 바라면서 그리고 좀 더 가지고 좀 더 편히 살고자 하는 이 막연한 소유욕에 코 껴가지고 사탄이 마음껏 부리고 다닌단 말이에요. 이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께서 광야로 가신 겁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자기 백성과 함께 있는 것을 분명히 보게 해주기 위하여서 세례를 받으면서 사람들이 거룩한 예수를 보게 했던 것처럼 광야에서 자기 백성들의 처지가 되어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구세주인 예수를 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의 통치를 그대로 물리치죠. 굶주린 배, 이것을 떡으로 채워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말하면서 물리칩니다. 그리고 소유욕을 가지고서 선심성을 가지고 사탄에게 굴복하도록 유혹하는 사탄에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의 통치 외에 다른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하면서 물리칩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읽은 본문 끝에 보니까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그렇게 지낸 거예요. 광야가 쉬운 게 아니죠. 굶주렸습니다. 예수님도. 굶주리시면서 당신이 하실 일, 자기 백성들을 돌보며 구원하는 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쉽지 않은 것이 광야, 즉 인생입니다. 감동이 있다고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삶을 천사들이 내려와 예수를 수종들며 예수의 그 광야의 여정을 잘 가시도록 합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는 자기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어쩌면은 이런 그림입니다. 한 손으로 이 사탄의 목덜미를 움켜잡고 더 이상 장난을 치지 못하도록, 더 이상 자기 백성을 휘둘지 못하도록. 이거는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자기 백성들이 사탄을 볼 줄을 모릅니다. 그냥 떡 준다는 떡만 알고 요행을 해주겠다는 이 사기성 얘기에 쉽게 감동만 했지 사탄을 볼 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탄을 직접 상대하여 싸우는 거죠. 그래서 사탄의 목덜미를 딱 잡고 기를 죽이고, 그리고 다른 한 손으로 자기 백성들, 그동안 사탄에게 시달리느라 지치고 망가지고 무너지고 좌절해 있고 사탄처럼 그렇게 변질되어 있는 자기 백성들을 다른 한 손으로 움켜쥐면서 수종들면서 광야에서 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회복시키는 이 그림입니다. 한 가지 얘기를 드리고 마칩니다. 한 교수님, 김형석 교수님이라는 분을 여러분이 이름을 잘 아마 아실 거예요. 예? 60년대, 70년대 많은 일을 하셨죠. 이분은 지금 이제 90대의 그 명예 교수입니다. 그래도 지금 많이 다니면서 강연을 하고 이리 하시는데, 이분이 강연하는 걸 이래 한 편을 듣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분이 보니까 6.25 전에 월남하셨어요. 월남하셔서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이래서 6 자녀를 키우게 됐답니다. 그런데 월남을 할 때 자기 또 동생 평양 출신이에요. 그래서 자기 동생 3명도 또 남한으로 오게 돼서, 그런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그때에 뭐 대학 교수라고 하면은 그렇게 뭐 봉급이 많고 그게 아니에요. 그때는 뭐 선생님들 봉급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가지고서 6 자녀를 키우고 그 다음에 동생 3명 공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어머니 모시고 있으니까 아내와 함께, 그러니까 11명을 이렇게 부양을 하는 그거예요. 이 조그마한 찌꼬리 같은 그 봉급을 가지고. 그런데 이분이 하는 말이 평양에 있을 때 저 중학교, 지금으로 치면 중학교에 들어가게 되니까 당신의 그 부친이 그리 말을 하더랍니다. 다 불러 앉혀두고 당신 부친이 학교 문턱에도 못 가봤지만은 평양에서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기독교적 사상이 다 되어 있는 분이랍니다. 그래서 아들 형석을 불러 앉혀놓고 네가 이제 중학교 가게 됐으니까 교회에서 배운 대로 나누는 삶을 살아라. 언제나 네 관심에는 이 백성들을 생각하고 이 민족을 생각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것을 잊지 말아라. 김영숙 교수가 이제 월남하여 내려와가지고 찌꼬리 같은 봉급으로 이 11명의 가족, 동생 3명을 포함해서 11명의 가족을 부양을 할 때 그걸로 나누어 붙이면 얼마나 붙이겠어요? 그죠? 그런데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던 그 말씀, 그리고 거기서 물려받은 기독교의 신앙, 이걸 가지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대로 그렇게 아주 최선을 다하여 찌꼬리 같은 봉급으로 살았답니다. 기독교인의 양심을 지키고 정신없이 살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가 40대가 되어서 또 보니까 다 살아있더랍니다. 동생들 다 자수성가하고 6 자녀들 다 지 갈 길 찾아서 대학 공부까지들 마치고 그렇게 그렇게 자라가고 있더랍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분이 90이 넘은 그 연세에도 여전히 다니면서 존경받는 그런 명예교수로서 강연하고 이런 자 지금 인생 강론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기독교의 이 정신을 그렇게 듣는 저 청중들에게 그렇게 알려주고 하는 것을 그 한 편을 듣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분도 이 얘기를 하면서 그래요. 찌꼬리 같은 봉급으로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던 그 기독교 정신, 그리고 자기가 믿게 된 그 기독교의 복음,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에 양심과 중심을 흐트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먹고 살았다는 거예요. 수치는 안 나오는데 그런데 열심히 살고 보니 어느 때 보니 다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현장은 광야입니다. 절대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성경을 들으며 고개가 끄덕여지던 대로 광야에서 그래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감동적인 설교 한 편 들으면서 감동에 확 휩싸이는 그것처럼 광야와 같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나갔을 때 감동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는 삶의 현장은 광야입니다. 꼭 죽을 일 쌓였구나, 찬송가 가사와 같은 그런 게 실감이 되어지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중심으로 믿으려고 하는 예수가 그곳에도 계십니다. 그곳에도 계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러분을 지배하는 사탄의 권세를 먹여주마, 기적을 베풀어주마, 네가 원하는 대로 소유할 수 있도록 해주마, 책임도 지지 않는 이런 선심성 유혹을 가지고서 사탄이 여러분을 그렇게 발버둥 치도록 만드는 그것을, 사탄을 여러분은 못 봅니다. 구별을 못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께서 사탄의 목등을 움켜쥐고 한쪽으로 밀쳐내고 다른 한 손으로 여섯 자녀와 세 동생과 어머니와 아내를 부양할 수 있도록 천사가 예수님을 수종들듯 예수께서 하늘의 온갖 복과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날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돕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걸 생존 경쟁이 치열하고 숫자 다툼이 치열한 그 광야와 같은 삶의 현장에서도 잊지 말고 믿으라고 지금 예수님이 광야에 들어가시는 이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광야에 들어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망가져 있고 쓰러져 있고 절고 있고 낙심해 있고 우느라고 한 걸음도 못 나가고 있는 그런 곳이 광야죠. 이런 삶의 모습을 앞으로 우리가 3주 특새를 하면서 보게 될 겁니다. 거기에 나의 자화상도 있겠죠. 그런 인생들을 예수께서 지금 여기서 보듯 사탄을 물리치고 한 손으로 수종들어 살아가게 하듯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 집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나병 환자처럼 문드러져 있는 내 인생은 예수께서 어떻게 세우는지 특새를 하면서 우리 하나하나 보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에서 듣는 예수의 복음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그대로 실제하십니다. 기도하면서 때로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그래 하도록 만드는 바로 그 예수의 복음이 울게 만드는, 눈물을 차곡차곡 쌓게 만드는 광야와 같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 거기에도 바로 그 예수님이 계십니다. 계십니다. 이 예수께서 나와 나의 가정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치유하고 회복시키는지 우리 특새 3주를 지나가면서 차근차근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